우선 부정측 첫 번째 입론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긍정측 첫 번째 교차조사 시작하겠습니다. 앞선 입론에서 인천국제공항이 서비스에서 1위를 6년째 달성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맞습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공항 서비스에 대한 평가입니까?
서비스 평가입니다. 예.
네, 그러면 그 서비스는 여객과 물류로 대표적으로 나눠질 수 있겠네요.
대표적이라는 것이 기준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그거 이외에도 다른 여러 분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른 여러 분야도 있죠.
네.
네, 있습니다. 공항은 여객뿐만 아니라 물류 그 이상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6년째 1, 2위를 했다는 그 항공진흥협회의 자료는 항공 여객 서비스에 한한 것입니다. 아십니까?
네.
네, 그렇다면 화물 비율이 인천공항공사 2007년 조사 결과 81.8%로 여객 비율에 못지 않다고 알고 있는데요. 한국무역학회 논문에 따르면 공항의 물류 서비스 측면에서는 평균 점수에 그쳤다고 합니다. 이는 결국 그 1, 2위라고 아름답게 포장되고 있는 그 휘장만으로는 종합적인 서비스를 평가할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종합적인 서비스 평가는 이미 스카이트랙스라는 기업에서 내세웠는데요.
네, 그거는 나중에 반박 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물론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교차조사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정부가 당장 필요한 돈을 땡겨다가 쓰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럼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폐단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것은 지금 100% 거의 부분 민영화가 일어나고 있긴 하지만 지금은 일부 지분 매각을 했을 때보다 좀 더 공기업적인 성향이 강하죠. 하지만 지금은 저희가 상정하고 있는 일부 지분 매각보다 좀 더 공기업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맞습니까?
지금 제가 자료를 들고 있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데요.
네, 현재 인천공항의
제가 가지고 있는 인천공항, 아니, 국토해양부의 예산 감사 자료를 보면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정부가 돈을 끌어다 쓴다는 것이 지금의 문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따 자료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가 상정하고 있는 일부 지분 매각의 경우 기업들이 정부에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국토해양부에서 그 예산을 인천공항의 미래가치에서 끌어다 쓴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하지만 일부 지분 매각의 경우 공기업의 성격이 좀 약화되고 사기업의 영향이 좀 강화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기업들이 과연 정부가 그렇게 일반 회계로 끌어다 쓰는 점을 과연 방만할 수 있을까의 의문을 제기합니다.
저희 이미 그것이 사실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인천공항이 1, 2위를 받고 있는 평가는 종합적인 서비스에 의한 평가가 아니라는 점.
종합서비스 평가는 세계에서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공기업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점은 일부 지분 매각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들어 긍정측 첫 번째 교차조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분 3초.